냥정수의 애드리브 07.13Hz 가상라디오 방송 오늘도 출발해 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정보 수집 전문가 냥정수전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돌아온 냥정수의 애드리브 가상라디오 방송 07.13Hz, 예, 오늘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잘 보냈고요. 예, 추석을 하고 있는 두 번째 날에 스파에 예, 그 복각 소식을 들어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요, 스파가 이제 뜨기도 했고 여러가지 정보가 떠가지고, 예, 또 제가 오늘 영화 리뷰를 하나 봤어요. 아실지 모르겠는데 디즈니의 영화 소울을 들었거든요. 저도 본 적은 있어요. 근데 그 리뷰를 봤는데 너무 지금 현재 제 상황하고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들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한번 이야기를 시작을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스파 콜라보에 환장하는 거냐, 저거 하나만 보고 지금 달려가는데 너무 무모한 짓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환장했죠. 뭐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 인생의 한 축을 담당했었어요. 제가 <coughs> 냥코를 잘 안 할 때 오랜만에 복귀를 해서 한 두 달 쉬다가 복귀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복귀를 해서 딱 켰는데 그날 스파 콜라보가 열린 거예요. 11월 2일이었습니다. 2020년 11월 2일이었어요. 그때 저는 스트리트파이터가 뭔지는 알았는데 자세하게 뭔지는 몰랐어요. 궁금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날 그것을 보고 저는 느꼈어요. 와, 내가 몇 달 쉬었는데 냥코가 이렇게 변했다고? 진짜 너무 놀래서 진짜 바로 복귀를 했고 그때부터 냥코를 열심히 했어요. 물론 그 계정은 지금 날아갔습니다만 그때 제가 가일을 뽑았어요. 가일이었나 달심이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뽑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다. 넌 이제 내 최애캐다 해서 스파에서 걔를 이제 최애캐로 삼았던 게 기억이 나는데 누군지는 지금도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저하고 스파의 연이 이어졌는데, 예, 이제 오늘 본 영화 이야기로 넘어가자면, 오늘 제가 영화 소울을 봤다고 했잖아요. 소울을 봤는데 그 리뷰하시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 내가 원하는 걸 획득했을 때의 박탈감이 있다. 예. <laughs> 근데 솔직히 우리 모두가 그래요. 가끔씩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는 무언가를 했을 때 그 과정이 더 값지냐? 그 결과가 더 값지냐? 저는 과정이라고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딱 스파 콜라보가 한 달 뒤에 개최해야 된다고 해요. 여러분들 통조림이 0개예요. 근데 모을 수단이 많아요. 그럼 막 모으겠죠? 모으면서 생각을 해요. 아, 난 막 류 얻어야지. 난 춘리 얻어야지. 나는 춘리, 블랑카, 발로그, 베가 다 먹어야지. 와, 진짜 그때 오만 가지 생각을 하면서 기대에 부푼 채로 열심히 모읍니다. 그러다가 딱 콜라보 날이 됐어요. 막 신나요. 첫날에는 매우 신납니다. 와, easy, normal, hard에 new challenger. 와, 이거 시간제로 또, 와, 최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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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재밌게 플레이를 했어요. 하지만 그걸 2주 동안 해요. 2주가 다 끝나고 마지막 날에 화법을 돌립니다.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모았다. 티끌 모은 거를 이제 까자. 딱 깠어요. 내가 원하는 걸 얻었어요. 와, 발로그, 춘리, 블랑카 다 건졌다. 베가까지. 와, 내가 원하는 거 다 건졌다. 류 뭐 이런 것들 다. 와, 최고다. 그리고 이제 그 뒤로 나는 그걸 계속 곱씹겠죠. 아, 나 이랬지. 그래, 나 이때 이걸 건졌어. 근데 그때의 그 행복이 오래 갈까요? 아마 한 1, 2주도 안 갈 거예요. 1, 2주 지나면은 그래, 나한테 있는 캐릭터니까 라고 생각하고 크게 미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콜라보가 한다고 한 그 한 달 동안은 정말 누구보다 기쁜 마음으로 모았어요. 수능도 마찬가지죠. 내가 초등학교 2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이렇게 12년을 노력을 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것을 수능, 예, 수학 능력 시험 11월 18일인가 19일인가 아무튼 11월 초중순에 그 7시간에 모든 걸 다 쏟아붓습니다. 그리고는 끝이 나죠. 허탈해요. 내가 12년을 써서 겨우 이게 7시간 때문에 12년을 썼나? 박탈감이 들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결과를 보기 전에 과정을 한번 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중간 음악 없이 바로 넘어갈 거고요. 예. <laughs> 중간 음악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제 내일 모레, 예, 지금 녹화 날짜 기준으로는 이틀 뒤, 하지만 영상 업로드된 기준으로는 하루 뒤에 스트리트파이터 5 챔피언 에디션 콜라보가 개최를 하게 됩니다. 정말 제가 오랫동안 <laughs> 한국판은 작년 1월에 했고요. 일본판은 재작년 11월에 했습니다. 2년이나 기다린 거죠. 예, 둘 다 한국판, 일본판, 영미판, 대만판 4개 국어가 20년부터, 아니다, 18년인가요? 19년인가요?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2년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결실을 이번에 맺는 거예요. 예. 아무튼 콜라보가 열리면은 저는 레드팀, 블루팀으로 나뉘거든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일단 레어 티켓을 블루팀에 뽑고 통조림을 일단 레어 티켓에 깔 거예요. 레드팀에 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2250개가 모이면은 레드팀에 한 번, 블루팀에 한 번 이렇게 뽑을 겁니다. 그 사이 모이면 이제 레어 티켓 블루팀에 넣던 것도 레드팀에 넣고 좀 분배하면서 굉장히 지적이게 분포를 할 거고요. <laughs> 예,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야기에서 제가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내가 바라는 게 있으면은 <coughs> 지금을 즐겨도 상관이 없다. 내가 무언가를 바라고 하고 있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흑슬리를 뽑을 거야. 막상 여러분들이 흑슬리 뽑는다고 해서 매일매일 기뻐하진 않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흑슬리 보고 하, 오늘도 나는 흑슬리를 뽑았었다, 자랑스러워, 이러진 않잖아요. 나 흑슬리 있으니까, 흑슬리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흑슬리를 뽑기 전까지는 아, 나 너무 뽑고 싶은데, 이 갈망이 내가 막상 뽑고 난 이후에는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고요. 이거는 결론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하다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냥정수 애드리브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고요. 오늘 들려드릴 음악은 이제 내일 모레, 정확하게는 이번 주에 열리는 스트리트파이터 콜라보 11.9 버전으로 새로 나온 루크의 테마곡을 들으시면서 오늘의 라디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시청이라기보다는 들어주신 청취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양반쇼!